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캐디안 3D에서 이 솔리드 생성을 만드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선형 생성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직선이나 곡선처럼 이 선을 말하는 거고요. 이 솔리드 생성이라는 건 이 면이 있는 입체적인 도형을 만드는 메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솔리드 생성에서 이 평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평면을 클릭을 하면 직사각형을 그리는데 이 평면을 그리는 메뉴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구석이라고 하면 왼쪽 시작점, 오른쪽 끝점을 하면 만들어지는 거고요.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점 선택, 왼쪽 시작점 클릭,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 끝나는 점에서 클릭을 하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석을 클릭하고요. 이 구성점 선택, 그 다음에 끝나는 점 클릭을 하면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이 중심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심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직사각형의 중심, 이 중심을 클릭을 하고 마우스 이렇게 움직여도 되고요. 이 너비나 높이에 원하는 수치, 너비를 10, 높이를 10 하면 아까 크기하고 똑같은 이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3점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점은 말 그대로 클릭, 클릭, 클릭을 세 번 하는 거겠죠? 3점을 선택해 주시면 기본 화면을 조금 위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기본점 클릭, 옆으로 가는 두 번째가 너비를 의미하는 거고 세 번째가 높이를 의미하는 거겠죠? 높이, 높이에서 클릭. 이렇게 이 평면에서 사각형을 그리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만든 이 평면은 이 클릭을 하면 이게 surface, 이 면, 이 선, 단순히 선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면이 채워져 있는 surface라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전 시간에 배웠던 이 선형 생성에서 사각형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에서 이 중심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는 방법은 똑같았죠? 이 중심점 클릭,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클릭. 클릭해서 보면, 비교해보면 솔리드 생성에서 만든 평면이라는 건 이 왼쪽에 surface, 말 그대로 면이 있는 거고요. 방금 선형 생성에서 그린 걸 클릭을 하면 일단 클릭 해제하고요. 클릭을 하면 닫힌 선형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이 바깥에 있는 선만 그려진 거지 안에 있는 면은 채워지지 않은 형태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3차원에서 보면 Solid로 만든 평면은 입체적 바닥에 면이 채워진 거고요. 선형에서 만든 건 이 면 안쪽은 채워지지 않고 바깥에 있는 선만 있는 상태라는 걸 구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평면을 그려봤고요. 새 파일에서 변경사항 삭제, 새 창을 열어서 이번에는 이 박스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은 말 그대로 이 바닥면만 그리는 거라고 한다면 이 박스는 돌출까지 있어서 입체적인 사각형을 만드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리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이 구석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시작점 클릭, 끝점 클릭. 근데 보통 평면 이렇게 해서 끝났다고 한다면 그 박스는 돌출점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 돌출점에서 제가 5 정도로 하고 확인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윗면에서 봤을 때는 똑같지만 이 3차원에서 보면 단순히 바닥만 있는 게 아니라 박스 형태로 입체적인 형태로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은 크기인데 이 중심점으로 해서 박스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점을 선택하고요. 사각형을 그릴 중심점을 클릭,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너비나 높이를 맞춰주고 이 돌출값을 할 때 직접 숫자를 써줘도 좋지만 이 앞면이나 또는 오른쪽 면에서 이렇게 돌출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중심점을 이쪽으로 위로 올릴 수도 있고요. 아래쪽으로 올릴 수도 있겠죠. 저는 이번에는 이 아래쪽, 보통 이 눈금 하나당 1mm니까 5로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똑같은 직사각형인데 첫 번째 그렸던 건 위로 돌출을 해봤고 이 두 번째 그린 건 아래로 돌출을 해본 상태입니다. 그래서 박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에는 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를 선택하고 이 중심점 선택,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반지름 5 정도 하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구도 마찬가지로 이 선형의 원과는 다르게 이렇게 입체적인 구 모양이 바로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를 그리는 방법은 메뉴는 하나밖에 없네요. 이번에는 중심점을 선택을 하고 마우스로 드래그가 아니라 직접 반지름 말 그대로 이 중심점에서 반지름 5를 선택하고 확인을 하면 전체 지름이 10cm인 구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이번엔 새 파일이 아니라 기존에 있는 도형을 그리고 지우고 한번 여기에다가 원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도형을 선택할 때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하나씩 선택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4개의 solid가 선택된 거고 아무데나 이 빈 곳을 클릭을 하면 선택이 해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 전체를 빨리 선택하는 방법은 이 왼쪽에서 아랫부분으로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전체를 채워주면 4개가 선택되는 거고요. 이번에는 선택을 이 오른쪽에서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는 이 오른쪽에서 드래그를 할 때 전체를 선택하지 않아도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잡아도 손을 떼면 이렇게 4개가 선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전체 이 왼쪽에서, 저는 왼쪽에 선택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왼쪽에서 선택하고자 하는 도형을 전체를 잡아준 다음에 이 화면 위에 삭제로 도형을 지우고 이번에는 원통과 원뿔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통 기본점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이 중심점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반지름은 이 5 정도만 할 거고요. 이 원통형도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높이를 지정해야 되니까 이 윗면보다는 이 앞면이나 이 오른쪽 면, 앞면에서 저는 위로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릭을 하면 3차원에서 봤을 때 보통 3차원이면 이렇게 입체적으로 해서 원통 모양이 나오는 거고요. 그 윗면은 말 그대로 이 3차원을 위에서 바라봤을 때니까 원형만, 앞면이나 오른쪽 면에서 봤을 때는 이 옆면, 원통의 옆면이 보여지는 상태겠죠. 화면을 윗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꾹 누르고 화면을 조금 위치를 이동을 하고 이 오른쪽에 이번에는 원뿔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뿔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기본점을 선택, 이 중심점을 클릭을 하고 이 원뿔도 이 바닥은 이 원통이겠죠? 반지름을 5로 하고 같은 방법으로 높이는 이 앞면에서 위쪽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점을 화면을 조금 위로 좀 옮겨볼까요? 이렇게 하면 3차원을 봤을 때 이 3차원에서도 화면을 이동할 때 보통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를 하면 이렇게 입체적인 왼쪽 오른쪽을 이동을 하는 거고요. 화면을 이동할 때는 키보드 Shift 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이동을 하면 이렇게 3차원에서도 화면을 이렇게 좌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원통형을 만들어 봤고요. 이번에는 새 파일로 삭제하고 변경사항 삭제, 이번에는 솔리드 생성에 문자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를 클릭을 하시고요. 기본점 선택을 하려고 할 때 제가 문자를 여기에서 여기까지 그린다고 한다면 보통 우리가 시작점이 위쪽을 클릭을 하는데 이 문자 같은 경우는 내가 그리려고 하는 문자의 아래쪽 이 직사각형이라고 할 때 이 왼쪽 이 아래쪽을 클릭을 해주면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윗부분으로 글씨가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준점을 선택한 곳에 이렇게 위하고 오른쪽으로 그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문자를 선택하면 기본적인 글꼴로 캐디안 3D라고 선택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지우고 저는 한글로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글을 입력을 하면 그 인식하는 속도가 느려서 조금 늦게 나타나는 것 같더라고요. 글씨를 입력을 했고요. 이번에는 이 글씨가 지금 높이가 10이라 너무 큰 것 같기 때문에 이 높이를 저는 한 5 정도로 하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를 5 확인.
글씨 크기가 좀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두께, 이 글씨의 두께가 조금 얇기 때문에 두께를 저는 한 3 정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봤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바닥에서 3만큼 이렇게 올라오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너무 두꺼운 것 같은데요. 이 두께를 1 정도만 한번 1 정도로 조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완료를 그리면 이렇게 글씨가 3차원에서 봤을 때 이렇게 윗면에서 봤을 때 앞면에서 봤을 때 그리고 이 글씨를 입력한 게 틀렸을 때 캐디안 3D의 단점인지 아니면 제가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보통은 글씨를 입력하고 이게 오타가 났을 때 클릭을 하고 선택을 하면 수정할 수 있는데 이 캐디안 3D는 이 수정이 안 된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처음 이 크기 정도는 크기가 X축을 제가 한 15 정도, Y축은 5 정도 하고 엔터. 50으로 엔터. 이렇게 크기는 조절이 가능한데 글씨 수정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글씨가 오타가 있다고 한다면 수정이 안 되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글씨를 지우고 다시 입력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글씨를 선택할 때도 이게 지금 하나의 solid가 아니라 이렇게 선택할 때마다 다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이 글씨를 모두 선택을 하고 싶으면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또 선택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 솔리드 생성의 평면, 박스에서부터 문자까지 입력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